미래와 희망! <laughs> 올 때마다 이렇게 소변 검사를 해요.
아이고.
근데 몸이 가벼워 보이는데?
저도 가벼워서
몸이 가벼워서
어,
이상해요.
걱정이에요.
어, 구 점 육 센티미터.
이에요, 이제?
그지? <laughs> 그러니까 많이 내려가진 않은 거지.
아, 아, 얼굴 보면 안
아,
어, 어.
되는구나.
근데 이제 내려가면서 뒤집는데 얘가 아직 하늘 보고 있어. 삼 점 사니까,
음.
삼 점 사예요?
어, 그러니까 이제 예요.
아, 진짜 많이 컸다.
아,
아, 지금 한 새벽 다섯 시 됐는데 갑자기 자는데 양수가 터지는 느낌이 들고 또 피가 약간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슬이 새가지고 지금 깜짝 놀라가지고 출산 가방 마무리로 짜고 있어요. 이제 앞으로 출산하면은 샤워 당분간 못하니까 얼른 샤워하고 준비하고 있으려고요. 약간 진통도 조금씩 시작이 된 기분이에요.
지금 응급 상황이라
분명히 어제 의사 선생님이 아기가 안 내려와가지고 다음 주로 이제 유도분만을 잡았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또 새벽에 예정일에 양수가 터질지는 진짜 상상도 못했거든요. 근데 일단 양수가 터지면 사십팔 시간 내에 아기를 낳아야 된다고 해가지고 우선 새벽 다섯 시에 터졌는데 한 일곱 시간 뒤인 열두 시 정도에 지금 병원을 가고 있어요. 아, 지금 이슬은 계속 비치고 진통은 한 생리통 정도? 저희는 이제 오 층으로 분만실로 갑니다. 일단 저 먼저 흐른 게 양수가 맞는지 검사하러 들어왔어요. 하, 이제 진짜 양수가 잘 터진 게 맞는지 확인하려고 합니다. 지금 내진했는데 자궁문이 이 센티미터 정도 열렸다고 해요. 지금 열두 시 한 삼십 분 정도 됐거든요. 먼저 태동 검사하고 있어요. 양수가 맞다고 나와서 일단 입원하기로 했고요. 가진통이어가지고 좀 입원을 오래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진통이 아직 안 와서. 어, 코로나 검사 막 했고 항생제 알러지 있는지 지금 확인하려고 주사 맞았고요. 네, 개인 정보랑 그다음에 지문까지도 다 검사했어요. 오늘이나 내일쯤은 아기를 낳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화이팅!
어?
응.
기분이 어때, 여보?
그래도 되게 쾌적한 환경에서 아기 낳는 것 같아서 다행이야.
그렇지. 어, 이게 너무 아늑하고 좋다, 여기.
그치?
어.
참.
괜찮아? 안 괜찮아? 심호, 후, 후,
어,
후, 후. 잠깐만 참으면 내려가 바로. 쭉 내려간다 지금. 후, 음. 후, 여보, 후. 배 안 고파?
괜찮아. 나 무통주사 맞고 나서 행복을 찾았어.
아, 진짜?
어, 잠도 잤어.
잠도 잤어?
음, 좋아, 좋아.
무통주사가 좋긴 좋다.
최고야.
음.
얼른 요거트도 먹고 싶어.
그래, 요거트 먹자.
이제 거의 다 열려가지고 조금만 더 열리면 된대.
음. 좀 있으면 이제 힘주게 할 건데 기분이 어때?
힘내야지. 한 번에 빼버리겠어.
음. 본디 얼굴 볼 준비 됐어?
준비됐어.
그.
체중 볼게요, 아빠.
네, 현디야.
잠시만 뒤로.
네.
응.
목일 잴게요.
네.
하나.
열 시 사십 분에 남자애 삼 점 육사 킬로그램 세 개 다 똑같이 맞는지 봐주시면 되세요.
네. 네. 여보, 기분이 어때?
아, 드디어 애기 낳았어. 아, 간호사 선생님이 나한테 솔직히 말한 게 애가 너무 안 내려와가지고 수술하는 줄 알았대.
아,
근데 마지막에 내가 힘을 주는 점을 드디어 찾은 거야.
음.
그래가지고 힘을 주고 선생님 와서는 한 번 딱 힘 주니까 애가 바로 나온 거야.
그 선생님 들어오자마자 금방 났어요, 여보.
어, 힘주기만 거의 네 시간 했더라고. 아, 그거 진짜 너무 아프고 너무 힘들어서 나중에는 소리 내가 지르는 거 혹시 들렸어?
어, 나 저기 벽 뒤에서 듣고 있었어.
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내가 본디가 선생님이 딱 데리고 왔거든? 근데 날 딱 보자마자 울음을 그치는 거야.
어.
내가 그래서 내 목소리 들어주니까 걔가 눈을 뜨는 거야. 그래서 나를 보는 거야.
음, 아까, 아까 눈 떴다고.
그러니까 너무 신기해가지고 근데 내가 본디 보고 눈물이 안 나고 너무 반가운 거야. 그래서 나 진짜 아직도 안 믿겨. 그리고 나 여보 배가 들어갔어.
봐봐.
나 너무 신기해. 배, 내 배가 이렇게 들어간 게.
어이구.
오후에 하루를 시작하던 나였는데 널 만난 후론 아침 햇살이 더 익숙해. 자정을 훌쩍 넘겨.